안녕하세요. 이언어학원 백승호입니다. 저희 이언어학원이 외고 특목고를 넘어서 과학고 합격자까지 많이 배출하고 있는 명품 학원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인터뷰할 학생은 수학, 과학, 영어, 그리고 코딩까지 섭렵한 그런 인재입니다. 김주한 학생, 지금 바로 인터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영일중학교에 다니고 있고 지금 경기북과학고에 합격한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언어학원은 제가 네 달에서 다섯 달 정도 다니고 있고요. 수학과학 쪽에서는 제가 여러 올림피아드 부분에서 상을 받으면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또 현재 코딩 국가대표 후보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북과학고라는 좋은 학교에 합격하게 되어서 기분이 매우 좋고요. 기숙사 학교인데 제가 기숙사 생활은 처음이라 걱정은 되지만 기대가 더 큽니다. 경기북과학고에 오는 친구들이 저만큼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뭐 같은 경쟁 상대로 두기 위해서 저도 좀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언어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그 친구들이 이언어학원 선생님이 되게 친절하다고 하시고 그 교육 과정도 되게 좋다고 하셔서 일단 처음에 들어오게 됐고요. 그리고 이언어학원을 며칠 다녀보니까 선생님들이 그 학생들의 이름을 빨리 외울 정도로 학생들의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정이 가서 계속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언어학원 정규 과목 중에는 구문독해라는 과목이 가장 좋았고, 그 이유는 구문독해 선생님께서 되게 친절하시기도 하였고 영문법이 원래 제 약점 같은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을 잘 보완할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어 내신은 이언어학원에서 준비해 주셨던 내신 자료들을 활용하여 공부를 하였고요. 그 학교 프린트나 교재 같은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정리를 해주셔서 다 쉽게 공부할 수 있었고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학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경기북과학고는 수학과 과학을 되게 중요시하는 학교인데, 그런 학교에 대비하기 위해서 올림피아드를 여러 개를 나가고 수상하기 위하여 많이 노력했습니다. 저의 가장 장점인 코딩을 살리기 위하여서 밤마다 세 시간씩 코딩 공부를 더 열심히 하였습니다. 영어에 관한 질문이었는데요. 그 저의 학교 생기부 중에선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영어 수행평가의 기록이 남아있었는데 스페인에 대하여 제가 설명하는 내용이었는데 처음에는 영어 질문이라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이연에서 쌓은 실력과 기본적인 지식으로 잘 대답을 하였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제가 그 질문을 미리 예상해서 갔다면 조금 더 잘 대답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과학고 학생들의 상위 사십 퍼센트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조기 진학이나 조기 졸업으로 대학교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상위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서 서울대에 가는 것이 우선순위 된 목표입니다.
면접 전으로 돌아간다면 저는 제 생기부 내용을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저는 수학 과학적인 심화 질문에서는 자신감이 있었고 실제로도 모든 면접 질문에 자신감 있게 대답을 했는데 비교적으로 생기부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감이 조금 없었습니다. 그래서 면접 전으로 돌아간다면 생기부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보면서 잘 숙지하고 싶습니다. 자소서를 쓸 때 첫 번째 팁은 거짓 없이 쓰고 지어내거나 부풀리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거짓으로 쓴다면 면접에 가서 그 면접관님들의 질문에 다 드러나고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팁은 홈페이지를 꼭 들어가 봐서 그 학교가 추구하는 방향이나 학교가 뽑고 싶어하는 학생 인재를 잘 읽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과학고 중에서 특히 경기북과학고는 경기도에서 잘하는 백 명이 오는 학교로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과학고에 들어가고 싶다면 스스로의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유혹이 있겠지만 이겨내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면접을 볼 때 자신감 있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수학, 과학 질문을 하였을 때 자기가 수학, 과학을 즐긴다는 거를 면접관님들에게 보여주고 어떤 질문이어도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합격을 축하해 주신 분들과 이런 인터뷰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분들께 일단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과학고를 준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고 얼마나 어려운 길인지 알고 있습니다. 과학고를 준비하고 계시는 학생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